할렐루야. 말씀만이 소망이요 기도만이 살길입니다. 최재홍 목사입니다. 새로운 하루, 새 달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새 영을 부어주시는 것처럼 새로운 마음으로 새 달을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하면서 새벽 묵상 오늘 민수기 사 장 시작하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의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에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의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덮개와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맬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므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그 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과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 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이천칠백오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이천육백삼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천이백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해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팔천오백팔십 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민수기 사 장 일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음, 사 장에서는 레위인들에 대한 인구조사가 다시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레위 자손들은 회막의 업무를 보는 제사장들을 돕는 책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레위의 세 아들 고핫과 게르손과 므라리는 각 가문들의 지도자가 되었죠. 그래서 회막에서 다양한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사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레위인들에 대한 인구조사를 별도로 지시하셨습니다. 이 두 사람은 회막에서 일하는 삼십 세에서 오십 세에 이르는 모든 레위 남자들의 수를 계수했죠. 레위인의 수를, 수를 조사하는 데 이유가 있었죠. 바로 회막을 이동할 때에 레위인들이 맡아야 할 일을 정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거룩한 회막의 성물들, 기구들, 물건들이 함부로 다뤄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고핫 자손들을 계수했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그들은 회막의 성물들을 나르는 책임을 맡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십오 절 이십 절에서 하나님은 고핫 자손들에게 분명히 명시, 명령하십니다. 성물을 만지지 말라, 쳐다보지도 말라. 참 중요한 거예요. 이 명령을 어기면 어떻게 된다고요? 죽습니다. 회막을 이동할 때에 제사장들은 성물을 조심스럽게 포장했고 고핫 자손들은 그 성물을 손으로 직접 터치하거나 예, 보지 않은 채 예, 그 꿰채를 이용해서 손으로 만지지 않고 이동시키게 됐죠. 아론과 그 아들들이 지성소 앞에 휘장을 내리고 그것으로 증거궤와 뚜껑을 덮죠. 그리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다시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습니다. 그렇게 증거궤의 덮개가 완성되면 제사장은 이 증거궤를 운반하기 위해서 긴 어깨에 멜 수 있는 봉을 고정시켰죠. 그러면 고핫 자손들이 증거궤를 만지지 않고 직접 보지 않고 고정된 긴 봉을 이용해서 이동시킬 수 있었던 거죠. 제사장은 증거궤를 포장한 다음에 진설병에 상을 포장하죠. 떡상. 그래서 제사장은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놓고 대접, 숟가락, 주발, 잔 다 올려놓고 그 위에 떡을 놓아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떡은 이동할 때에도 원래 그 자리에 놓아두어야 된다는 점, 이 점이 좀 특이하죠. 칠 절 말씀에. 그리고 제사장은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운반하는 그 꿰채 긴 봉을 고정시키죠. 그러면 그 위에서 말씀드린 증거궤처럼 고핫 자손들이 떡상을 보거나 만지지 않고 안전하게 이동을 시킬 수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들이 등잔대와 그 부속물들을 청색 보자기로 덮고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은 다음에 매는 틀 위에 고정을 시켰다고 십 절에 말씀하고 있죠. 등잔대 그 부속물 역시 고핫 자손들이 운반해야 될 대상이었습니다. 그 분향을 위한 금제단 역시 청색 보자기 해달의 가죽으로 포장하죠. 그래서 이 그 다음에 운반하는 그 틀을 고정시킨 다음에 그 마찬가지로 제단을 보거나 만지지 않고 손대지 않고 운반할 수 있도록 했죠. 그리고 이제 성소에서 사용되는 모든 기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것들은 청색 보자기와 해달의 가죽으로 덮은 후에 틀에 올려놓고 고핫 자손들이 운반을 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고핫 자손들이 운반했다고 하는데요. 고핫은 레위의 둘째 아들이죠. 아론과 모세, 미리암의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출애굽기 육 장 이십 절, 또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구 절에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자손들은 레위인들 중에서도 무척 중요한 일들을 분담해서 담당했던 걸 보게 됩니다. 증거궤를 관리하고 운반하는 일, 진설병을 놓고 운반하는 일, 등대와 금향단, 성소의 기구를 관리 운반하는 일, 또 번제를 드리는 단을 관리하고 운반하는 일들을 했던 것을 민수기 삼 장 그리고 사 장 어제와 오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이 고핫 자손들은 하나님께 찬송하는 일을 담당했다라고 이렇게 역대하 이십 장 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들이 희생제사에 사용되는 큰 놋제단을 자색 보자기로 덮고 제단에 사용되는 불 운반 그릇, 고기 갈고리, 부삽, 대야 이런 그 기구들을 제단 위에 올려놓은 후에 해달의 가죽으로 덮어요. 그 후에 봉을 고정시켜서 고핫 자손들이 역시 운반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등유와 향과 소제물, 관유를 책임졌고요. 회막의 성물들을 감독하는 책임을 엘르아살이 맡게 되죠. 고핫 자손들은 엘르아살의 지시와 명령을 따라서 함께 섬겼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 앞에서 고핫 자손들이 성물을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 한 번 더 경고하지요. 성물을 보거나 만지면 죽음을 면할 수 없다. 보자기와 가죽으로 덮인 성물을 쳐다보기만 해도 목숨은 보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회막의 모든 성물들은 최고, 최선, 최상의 정성으로 경외심을 가지고 운반되어야 됐다 하는 것을 리마인드 해주시고 있죠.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이름을 존귀히 여기고 공경하고 경외심으로 부르고 사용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성령이 임하신 거룩한 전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려야 되겠죠. 참 중요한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온 세상 만민이 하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게 되는 기쁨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예, 첫 번째가 고핫 자손이고 두 번째가 게르손 자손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삼십 세에서 오십 사이에 있는 게르손 자손의 그 숫자를 카운트하라고 명령을 내렸을 때 그 게르손 자손들은 회막의 모든 휘장과 덮개, 줄을 운반하는 책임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론의 아들 이다말은 게르손 자손들의 일을 친히 감독하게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므라리 자손이 나오죠. 모세와 아론은 레위 아들 므라리의 자손들의 수도 계수합니다. 그들의 임무가 회막을 세울 때 필요한 회막의 널판지, 기둥, 받침, 말뚝 등을 운반하는 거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다말의 감독 아래에서 협력하고 동역하면서 섬기게 되죠. 모세와 아론은 각 종족의 지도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레위 자손들의 수를 계산했는데 그 결과가 고핫 자손 이천칠백오십 명, 게르손 자손이 이천육백삼십 명, 므라리 자손이 삼천이백 명. 그래서 이제 전체가 팔천오백팔십 명이 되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서 우리 몇 가지 소중한 점을 찾게 되는데요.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심을 갖고 또 성물을 신중하게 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고핫 자손들에게는 성물을 운반하는 임무를 맡겨주셨어요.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매우 신중한, 진중한 노력이 필요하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성물을 쳐다보거나 만지면 죽는다는 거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거룩하시며 우리의 경외심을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는 일은 매우 심각한 죄가 됩니다. 인간이, 아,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성, 거룩하심, 존귀함을 인정하고 바라보지 못할 때, 그럴 때가 우리에게도 온다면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꼭 상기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은 명령하는 분이시다. 우리가 명령을 하고 하나님이 순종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우리 인간들이 순종하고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아, 레위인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특별한 임무를 받았는데 아, 그들은 제사장의 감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이 시대의 크리스찬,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함께 일을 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각 사람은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특별한 임무를 맡았으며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예수님의 바디, 그 공동체 교회가 온전하게 사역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임을 다하고 그 이상도 감당해서 우리를 통해서 멀어졌던 교회와 예수님의 관시, 관심을 돌려서 유익하고 또 은혜가 풍성한 그러한 시간 시간 섬김, 수종드는 일, 봉사하는 일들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민수기의 사장을 결론을 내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진영 내에 정결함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 민수기 오 장을 함께 은혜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명과 임무를 맡겨주시기 위해서 레위인들, 고핫 자손들, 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이렇게 팔천오백팔십 명이란 숫자를 계수하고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로 선택하여 주신 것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늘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허락하신 자리와 사명에 부끄럽지 않도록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들이 사무칠 때에 표현되게 해주시고 말과 글과 행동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들, 영혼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영원하고 동일하신 하나님인 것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하고 수행하여서 하늘나라를 넓혀가는 일에 우리의 전심과 진심과 전력과 체력을 다하고 영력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